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부동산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청주시 청원구 내수읍의 비상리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곳 비상리, 어, 마을이 아주 잘 형성된 곳인데요. 가구수도 많고요. 그리고 제가 들어오면서 쑥 둘러보니까 아주 예쁜 집들도 많고, 그리고 마을이 잘 조성이 되어져 있는 그런 곳입니다. 오늘 이곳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매 물건이 있어서 소개해드리러 나왔는데요. 어, 이천십구 년도에 사용 승인난 물건이고 지금 내부도 너무 예쁘게 잘 관리를 해주고 계셔서 아주 아주 기분 좋은 마음으로 잘 소개를 해드릴 수 있을 만한 물건입니다. 바로 여기 앞에 보이시는 요 물건이에요. 지금 이쪽 우측으로는 주택이 있고요. 그 앞쪽과 옆쪽으로 토지 전으로 되어 있는 물건이 있어서 총 두 필지, 네, 두 필지 매매하는 전원주택 매매 물건이고요. 이 집 앞으로는 이렇게 또 또랑이 흐르네요. 네. 구거가 이렇게 있고, 아, 옆으로는 이제 다른 집들도 있고, 저 위쪽으로는 축사도 하나 보이는데 뭐 냄새나 이런 거는 지금은 이렇게 나지는 않습니다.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어, 여기 이렇게 입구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주 푸릇한 잔디 그리고 돌 통해서 이렇게 예쁘게 조경해 주셨고, 양쪽 옆으로 너무 예쁜 집입니다. 파라솔도 있고 휴식을 취하실 수 있는 곳이고요. 집 소개해 드리기 전에 옆에, 옆에 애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집 옆으로 아주 넓은 공간이 있는데 지금 현재 전으로 되어 있고요. 이 전은 한 오백팔십삼 평 정도, 그 정도 되는 면적 갖고 있습니다. 어, 매실나무, 자두나무, 소나무 뭐 여러 가지 많이 심어놔 주셨는데 여기 텃밭도 조금 가꾸고 계시네요. 음, 안쪽으로 고추도 있고, 요 소나무는 또 나중에 혹시라도 이제 집 사시고 조경하실 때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또 심어놔 주셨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아주 동네 한적하고 우리 있는 집 위치도 너무 괜찮고요. 도로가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물건 소개 좀 해드릴게요. 먼저, 어, 우리 집이 있는 요 대지 같은 경우는 한 백사십팔 평, 네, 대지는 백사십팔 평 정도 되고요. 지금 집 같은 경우는 이제 연면적은 삼십 평, 네, 단층으로 이루어진 주택입니다. 방 세 칸, 주방과 거실, 그리고 욕실 두 칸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내부도 층고가 좀 높게 되어 있어 가지고, 음, 들어가시면 또 시원하고, 네, 아주 쾌적한 내부 공간이 있습니다. 어, 들어가시기 전에 이렇게 내부 외부에 있는 밭 굉장히 크죠. 밭 같은 경우 오백팔십삼 평입니다. 그래서 대지 백사십팔 평 포함하시면 거의 칠백 평이 넘는 큰 면적을 갖고 있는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집 옆으로 또 나 있는 우리 토지 전의 모습인데요. 어, 차량 진입이 가능하게 이렇게 해주셨고요. 주차 공간도 넉넉하게 또 쓰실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 주택의 옆쪽으로도 한번 가볼게요. 네, 지금 여기서 보시면 이쪽, 이쪽이, 어, 토지 경계, 네, 토지 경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안쪽으로 굉장히 넓은 밭이 쭉 이어져 있습니다. 각종 나무 그리고 농작물 아주 많이 심어 놓으셨네요. 아, 그럼 이제 지금 내부 들어가서 내부 소개해 드릴게요. 아, 참고로 지금 수도는 상수도 쓰고 계시고요. 난방은 엘피지, 네, 엘피지 사용하고 있고요. 네, 외벽에 벽돌 마감해 주셨고 또 징크로 마무리를 해 주셨어요. 깔끔하고요. 예쁩니다. 그러면 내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주 넓은 현관 전실 공간 보실 수가 있고 그 안쪽으로 오늘 소개해드릴 집 내부 모습이 나오는데요. 먼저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상당히 넓은 거실이고요. 지금 남동으로 난 거실 창의 모습입니다. 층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높게 잘 나와 있죠. 방 세 칸, 주방 거실, 욕실 두 칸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여기 거실, 네, 거실 모습 확인 가능하십니다. 아, 이쪽 편으로 이제 주방인데요. 주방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죠.
일 층 내부 공간은 한 삼십 평 정도, 네, 삼십 평 정도 되고요. 안쪽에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어, 주방 앞쪽에 또 이렇게 환기창 하나 설치해 주셔가지고 이쪽 통해서 문 열어 놓으시면 나중에 요리하실 때, 그럴 때 환기 아주 잘 될 것 같아요. 네, 이쪽으로 가시면 이제 첫 번째 방이 나오는데요. 여기 조그만 방, 작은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주 깔끔한 내부 모습입니다. 그리고 공용 욕실 공간이고요. 여기 두 번째 방이라고 보시면 좋고요. 마지막 여기 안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은 안쪽에 욕실 공간이 하나 더 나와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린 충북 청주시 청원구 내수읍 비상리에 위치한 단독주택 매매 물건, 어, 토지 아까 말씀드렸던 전으로 된 물건과 합쳐서 매매하는 거고요. 매매 금액은 오억 구천입니다. 네, 오억 구천이고요. 일 번 주택에 들어간 대지는 약 백사십팔 평 정도 되고요. 그리고 밭으로 되어 있는 이 번 필지는 오백팔십삼 점 육 평, 네, 그 정도 됩니다. 지금 이 주택 같은 경우는 연면적 삼십 평에 어, 경량 철골 구조로 지어진 집이고요. 외벽은 징크, 벽돌 이렇게 마감이 되어져 있어요. 아, 난방 같은 경우는 엘피지 사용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수도는 상수도, 네, 상수도 쓰고 계시고요. 아주 예쁜, 그리고 너무 잘 관리가 되어지고 있는 그런 집입니다. 성장관리 계획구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물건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올 테니까요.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